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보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 카닉 이사오오 보트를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도 십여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굉장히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보트는 이천이십일 년형 카닉 이십사 피트 파일럿 하우스 보트입니다. 저희가 카닉을 올해부터 이제 출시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그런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카닉 보트가 디자인이나 아니면 내구성, 그 다음에 견고함이죠. 견고함이나 동선에서 다른 보트들에 비해서 상당히 우수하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어요. 어, 여러 대의 보트를 저희가 올해 출고를 했었는데 이거보다 좀 작은 보트죠. 이전에 출고했던 모델은 둘둘오오죠. 이십이 피트 보트를 출고해서 지금 왕산에서 타고 계시는 선주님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타고 있어요. 단지 하나 그분도 좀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사이즈였어요. 또 하나가 있다면 둘둘오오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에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 화장실이 좀 민망하게 가운데 있었어요. 그리고 뭐 다른 지금 이십, 어, 이십 피트 초반대 보트들이 가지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가 화장실이 별도의 공간이 없습니다. 선실 안에 그냥 가운데 있거나 아니면 굉장히 민망한 자리에 있죠. 근데 이 보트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별도의 공간, 별도의 문을 통한 별도의 공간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이나 아이들 같은 경우 화장실에 민감한 분들은 그런 별도의 공간에서 전동 화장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면에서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카닉이라는 보트 자체가 완성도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지금 그 전에 카닉에 대한 공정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완벽한 공정에서 만들어진 보트이기 때문에 바깥의 모양이나 아니면 내부 구조, 아니면 내부의 마감재 같은 경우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그 다음에 완성도가 높게 만든 보트입니다. 자, 이 보트는 우선 뭐 가격은 어, 저희가 이제 끝에 이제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옵션 표, 표대로 해서 가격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머큐리 프로 엑스에스 신형 엑스에스 이백 마력을 장착했을 경우 이제 구천육백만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예, 보통은 또 이백오십에서 삼백 마력까지 장착이 가능하고 신형 야마 삼백까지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파일럿 하우스인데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파일럿 하우스들이 앞에가 좀 뭉툭하게 나온 경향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배 같은 경우는 디자인에서 굉장히 뭐 수려하다 그러죠. 굉장히 멋지게 나와져 있고, 위에 썬루프의 크기나 썬루프의 구조, 옆에 좌우 스타보트와 어, 포트 쪽에 있는 유리의, 그죠, 창문이죠. 유리의 구조도 굉장히 좋아서 견고하고 시원하게 빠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물론 부족한 점이 있다면 위에서 설명해 드릴 건데, 어, 앞으로 넘어가서 낚시하기에는 조금 낮은 레일이 있습니다. 이 레일은 나중에 어, 필요에 따라서는 올릴 수 있는, 그래서 조금 더 팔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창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이쁘게 되어져 있죠. 되게 이런 구조는 이 카닉의, 카닉의 씨이오가 아즈미트 씨이오였어요. 이 아즈미트를 만들던 그분이 자기 고향 그리스 밑에 있는 사이프러스 가서 자기 고향에 가서 만든 회사가 바로 이 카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아즈미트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많이 아신 것처럼 아즈미트 감성들이 굉장히 많이 묻어나 있어요. 보면 마감이라든가 아니면 디자인에서도 굉장히 그런 그 고가의 크루즈 보트에 적용되는 그런 라인들, 라인업들을 굉장히 많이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어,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디자인 자체가 좀 날렵하게 생겼죠. 지금 보신 것처럼 뭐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날렵하고, 뒤에 낚시뿐이 아니라 레저를 즐기기 위한 swimming pad의 공간이나 아니면 파일럿 하우스 뒷부분에서의 차양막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나와 있어서 굳이 뒤에 비밀을 씌우지 않아도 돼요. 이런 부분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아즈미트에서 적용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보통 아즈미트 플라이브리지 같은 경우도 오십이나 오십오 플라이브리지 같은 경우 보면 뒷부분에 반드시 이런 공간들이 있어요. 그 뒤에. 그래서 이 부분을 굳이 뒤에 비밀이나 타프를 치지 않아도 여름에 햇빛을 맞거나 아니면 비가 오거나 아니면 파도, 큰 파도를 만났을 때 들이치는 것들을 다 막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transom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transom 쪽으로 왔습니다. 선미라 그러죠. 자, transom은 이십오 인치 구조입니다. 저희 스트라이퍼에서도 그렇고 대부분의 스트라이퍼는 삼십삼, 삼십삼 피트까지도 이십오 인치 transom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자연 배수식, 어, 시스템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보신 것처럼 좌측과 우측, 즉 스타보트와 포트 쪽에 swimming pad를 넓게 뺐어요. 여기는 이제 엔진이 올라가겠죠. 이백 마력에서부터 이백오십까지 올리게 되어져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야마하 삼백 마력 신형, 삼백 마력 전자식 엔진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뭐 출력이라든가 아니면 조금 더 나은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분은 삼백까지도 달 수 있습니다. 근데 권장은 이백에서 이백오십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인치 엔진을 달고 좌우측에 이 swimming pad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보통은, 어, 낚시만을 여러분께서 생각하신다면 여기에 레일을 달아서 어, 캐스팅 낚시라든가 낚시할 때 두 분이 낚시해도 되고, 아니면 이 부분은 사실은 레저를 위한 공간이에요. 보통 일반적으로 어, 바닷가에 갔을 때 아니면 해수욕장이나 모래사장에 갔을 때 이 뒤로 해서 아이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니면 스킨 스쿠버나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ladder가 또 준비가 되어 있죠. 기본 옵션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삼 단 ladder가 지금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에서 물놀이를 하거나 어, 다양한 여러 레저 활동을 하기에 굉장히 적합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 다음 또 하나는 뒷부분을 보면 뒷부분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제껴지죠. 제껴지고 이 부분 시트들이 다 옵션인데 저희는 이제 기본 옵션 사항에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원하는 시트 배열을 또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문하실 때 나는 디귿자나 나는 기역자로 해달라, 이런 여러 가지 옵션들을 그때그때 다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배 위에 올라왔습니다. 뒷공간을 보면 지금 이 배를 저희가 이 배를 주문한 옵션은 U자 옵션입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보트쇼에서 보실 텐데 U자 옵션을 선택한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U자 옵션을 선택한 이유는 기본적인 안락함도 있지만 U자 옵션들의 시트들이 띄어져요. 이렇게 띄어지면 그 공간 자체가, 자, 한번 볼까요? 띄어지면 그 공간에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와 레저를 조금 더 안락하게 할 수 있는 공간 때문에 U자 옵션을 선택했습니다. 전반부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비미니를 굳이 하실 필요가 없죠. 지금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아지뮤트에서 나온 것처럼 이런 크루즈 보트에서 보시면 뒤에 있는 슬라이드 문 바로 앞에 이런 차양 공간들, 차양을 굉장히 좀 잘 빠져줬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감재도 굉장히 훌륭하고 그 위에 또 전등, 엘이디, 엘이디 등들이 또 매립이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따로 튀어나온 게 아니라 저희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중고배들 가져오면 이런 엘이디 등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따로 매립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거치를 하죠. 그러면 보기도 그렇고 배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좀 걸리적거리는데 이거는 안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어요. 엘이디 등이 내장이 됐고, 하나 보시면 지금 에프알피의 두껍기입니다. 지금 이만큼 두꺼운데 글쎄 어떤 보트하고 비교하는 거는 좀 그렇습니다만 하나의 이제 그 회사 거를 비교하자면 저희 직원들이 이제 작업 이 위에 올라가서 레이더 작업이라든가 아니면 위에 어떤 작업을 할 때 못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부서질 것 같아서, 정말 부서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매달렸을 때 이거는 어 부서지니까 올라가지 마라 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약하게 단지 이 배와 이 배 뚜껑을 갖다가 리벳으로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주의했는데 이 배 같은 경우 에프알피 두껍기를 보면 미국 배에 비해서 절대 우리가 보통 뭐 그레디 화이트나 뭐 보스턴 웨일러와 견주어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튼튼하고 잘 만들었습니다. 지금. 자, 슬라이드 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현재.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슬라이드문 자체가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를 그냥 건축자재로 쓰면 안 되겠냐. 우리 지금 아파트에 쓰고 있는 건. 저희가 예전에 한 번, 한 분이 이제 일본 배에다가 건축자재를 하신 분을 봤어요. 다 틀어지고 나중에 다 녹나고 못 씁니다. 마린용은 바닷물이라는 것과 이 배 자체가 뭐 팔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달리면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겠죠. 그랬을 때 이 부분이 다 떨어져요. 반드시 마린용은 마린용 제품을 쓰셔야 됩니다. 굉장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죠, 지금. 자, 이제 콕핏에 들어왔습니다. 조종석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이제 엔진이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이제 계기판들이 없습니다. 머큐리나 야마하를 선택하시면 그거에 따라서 계기판이 결정이 되겠죠. 이쪽 부분은 이제 컨트롤 레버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보통 야마하 같은 경우는 칠공사, 그 다음에 이제 뭐 top mount control lever가 장착이 될 겁니다. 가운데에는 계기판을 놓고 가운데는 이제 지피에스를 놓게 돼 있어요. 보통 구 인치에서 십이 인치 정도의 여러분께서 선호하시는 지피에스 옵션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레이더도 역시 같이 장착되는 모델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를 한번 살펴보면 지금 위에는 썬루프 구조죠. 여름에 덥거나 바람을 좀 맞고 싶으실 때는 썬루프를 여시면 됩니다. 다음 우측과 좌측에 보시면 지금 현재 유리, 유리창들이 있죠. 굉장히 잘 만들어진 유리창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파일럿 하우스에는 커튼이 있어야겠죠. 커튼이 있어서 나름대로 뭐 사생활을 보호한다거나 아니면 햇빛이 들었을 때 햇빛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등들이 전부 다 엘이디 등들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배 안에 굉장히 깔끔하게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특별히 여기다 외부, 외부 등이죠. 외부 등을 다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제 스타보트 왼쪽에 포트 쪽에는 이렇게 테이블들이 있어요. 테이블이 있어서 낚시를 하시면서 아니면 뭐 배가, 배를 운행하시면서 이 부분에서 간단한 다과라든가 아니면 이 부분이 내려가겠죠. 내려가서 시트 배열이 된다면 누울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세면대 공간이 있고 세면대 밑에는 스토리지들이 잘 구성되어져 있어요. 어, 여러분께서는 보시는데, 어, 이 부분이 그냥 스토리지로 되어져 있는데 이 부분에 마린 전용 냉장고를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보트에는 냉장고가 빠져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또 하나는 에어컨 옵션인데 에어컨 옵션도 마린 전용 에어컨을 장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역시 여러분께서 주문하실 때 말씀하시면 에어컨 옵션을 집어넣어 드릴 수 있습니다. 내장재 자체가 굉장히 깔끔해요. 스위치 하나도 보면 상당히 고급스럽게 만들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위치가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좀 저가형 스위치가 아닌 상당히 고급스럽게 배치가 되어져 있고 각각의 글씨들 자체도 지금 현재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선실 안에 들어왔어요. 그 선실 안에 들어왔는데, 음, 이십사 피트의 보트입니다. 지금 이 배는. 그래서 뭐 크루즈, 대형 크루즈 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 대형 크루즈가 주는 그런 안락함은 없죠. 그리고 넓은 공간은 없지만 지금 두 사람 정도, 두 사람 정도가 일 박 정도 하시기에 괜찮은 공간이 나와 있어요. 아기가 있다면은 아이는 이쪽에 누운다면 뭐 세 사람까지도, 많은 사람이 눕기에는 좀 부족한 공간이 있죠. 또 하나 지금 보신 것처럼 역시 해치가 달려져 있어요. 지금 해치가 잘 달려져 있어서, 어, 갑갑하신 분들은 해치를 통해서 환기도 시켜도 되고, 그 다음에, 어, 문을 열어서 사람이 일로 또 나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좌우에 보시면 역시 창이 있는데 창이 예전에 있는 그런 저가 창에 있는 되게 고가 창들이 달려져 있어요. 어, 열으실 수 있습니다. 열으실 수 있고, 나중에는 이 부분에 여러분께서 원하신다면 또 뭐 이렇게 선텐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외부에서 보이지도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각각의 지금 보시면 스토리지들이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어요. 이제 여러분께서 사진에서 보시겠지만 각각의 작은 배기 때문에 수납함들이 굉장히 적재적소에 잘 배치가 되어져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았을 때는 막 짐들이 막 너저분해지면 선실 안에 짐이 막 쌓이면 이 공간은 선실로서 캐빈으로서의 공간이 아닌 그냥 창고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적재적소에 굉장히 커다란 커다란 스토리지도 있으니까 잘 정리해 놓으시면, 낚시도구나 레저용품들 잘 정리해 놓으시면 굉장히 깔끔한 선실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배 하이라이트죠. 제가 전반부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배들은 이 사이즈, 뭐 배가 커지면 저희 스트라이퍼 이십육 같은 경우는 화장실 공간이 따로 있죠. 근데 뭐 이십삼이라든가 이십사 뭐 이런 배들은 없어요. 그리고 다른 배들, 근데 이 배 같은 경우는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화장실 공간이 굉장히 잘 구성되어져 있어요. 자, 화장실 공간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화장실이, 수세식 화장실이 잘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아마 여자분들이나 아이들한테 굉장히 커다란 어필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그 선수 쪽으로 지금 현재 넘어가겠습니다. 선수 쪽으로 넘어가는데 이 공간 자체가 지금 현재 어, 레일을 좀 높여야 돼요. 사실 여기서 낚시를 하신다면 레일을 팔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높이고, 그다음 이 앞부분에는 요즘 이제 모든 배들이 달고 있는 옵션 가이드 모타, 울테라나 테로바를 다시면 되겠죠. 그래서 칠십이 인치 다시면 딱 맞습니다. 삼십육 볼트 백십이 파운드 다시면 되고, 고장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페로바 다시고, 편함을 쓰시겠다 하시면은 울테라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그래서 앞부분에서도 지금 현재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 디자인 자체도 현재 되게 이쁘게 보시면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디자인을 갖다 곡선을 줬어요. 각각의 되게 세심한 곡선들이 느껴지는 게 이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수려하다 그럴까요? 지금 앞에서 뒤에 카피석을 보면 꼭 스포츠카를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보시면 디자인 면에서는 어우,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진짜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에 보면 레이더라든가 서치 아니면 다른 안테나든가 이런 걸 갖다 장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굉장히 잘 구성돼서 그거를 염두에 두고 설계를 들어간 그런 보트입니다. 자, 지금까지 카닉 이사오오의 어, 외부와 내부, 그 다음 옵션들 같은 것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배는 레저보트입니다. 레저보트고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 쓴 보트예요. 그 지금 습사 보신 것처럼 여러분 굉장히 날렵한 크루즈 보, 크루즈, 날렵한 보통 스포츠카를 연상하는 그런 보트입니다. 빠른 엔진을 좀 달아놨을 때는 바다에서도 그렇고 민물과 바다에서 레저용으로, 그 다음 낚시용으로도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굉장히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오셔서 스타보트 오셔서 배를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시면 기능적인 면도 있지만 그 디자인적인 면에서 굉장히 아주 훌륭한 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마감재도 굉장히 잘 만들어졌죠. 가격도 지금 보신 것처럼 일억 이하에서 유럽 보트를 구매하시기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지금 엔진 포함해서. 그래서 가격도 좋은 가격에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연히 스타보트에서 오시면 지금 보실 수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유럽의 코로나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얘네들이 좀 차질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 직원들과 같이 한번 상의해 보시는 아, 그런 시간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스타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